영감, 이거 한번 봐봐라.
어? 이 청첩장이잖아. 누가 결혼해?
아무 소리 하지 말고 한번 열어봐라.
신랑이 난데?
우리가 이 나이 묵도록 결혼식을 못 올렸잖아. 그래가 내가 한번 준비해봤다. 결혼식에 와줄 거지?
나 이날 바빠서 못 가. 대신에 축의금 낼게. 가져가.
아이고 답답해라. 내가 이런 거 데리고 평생 살고 앉았다. 속천불이 난다 진짜.
평생을 가만히 있다가 왜 이제 와서 결혼식 타령이야?
PD 양반이 알려준 게 있어서 그래. 한번 들어볼래?
아이플러스 맺어드림 사업이 있는데요. 인천시에서 예비부부의 결혼식 비용 부담을 줄여드리려고 인천 소재 공공시설을 무료로 대관해드리고 예식 비용 100만 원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봐라. 들었지? 연령 제한이 없다 카더라. 우리 때는 돈이 없어가 결혼식을 못 했잖아. 지금이라도 해야 되지 않겠냐 이 말이지.
야, 연령 제한이 없는 건 아주 매력이 있는데 나 그날 바빠서 못 간다니까.
너. 야, 나도 여자야. 나도 여자야.
나도 여자랍니다. 그대 곁에
신부 화장이라도 해봐야 되지 않겠냐고.
너도 여자였어? 김용현이?
야! 아, 그게 집중을 해, 그게. 분명히 여자잖아, 임마. 이상한 애드립 하지 말고.
나도 여자랍니다.
다시.
아?
나도 신부 화장이란 거 해봐야 되지 않겠냐고.
화장.
응.
멀지 않은 시기에 화장을 한번 하얗게 불태워서 할 것 같은데?
이 재밌는 대본이 네 이상한 애드립 때문에 하나도 못 쓰게 생겼다. 다 망쳤어, 임마. 이상한 애드립 좀 하지 마.
아니, 뜨겁게 불태운다 이런.
그러면 10만 원 내놔라.
내가 10만 원이 어디 있어?
네 축의금 낼 거라며. 축의금 10만 원도 안 할 거야?
축의금 해야지.
그래, 10만 원 내놔봐.
3만 원. 우리 사이에 딱 3만 원이 적당하다.
아, 내 화장품 사게 10만 원 내놔라고.
아니, 10만 원이 없다니까?
아, 나도 이뻐 보이고 싶어서 화장품 좀 살라 그러는데 술 처먹을 돈은 있고 화장품 사줄 돈은 없나?
잘 들어봐. 내가 술을 먹어야 네가 참 이렇게 보인다니까. 그 다 이유가 있고 정답이 있는 거야.
이해는 된다. <laughs> 이해는 되는데, 아, 내가 요즘에 살도 많이 찌는 것 같고 막 피부도 이상해지는 것 같아. 좋은 소리 좀 해줘봐.
좋은 소리 잘 들어.
그래.
좋은 소리 해줄게. 시력이 아주 좋아졌다.
아이고, 내가 뭘 더 말하면 뭘 더 말해. 아이고, 됐고 치아라. 나는 당분간 친정에 가 있을 거다. 차는 내가 갖고 간다.
우리 차가 없어. 그리고 저 친정도 없어. 다 저기 그 있어.
그러네.
어.
아이고, 내가 요즘 깜빡깜빡한다.
그래, 우리 나이에는 이 겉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신력이 중요한 거지.
그러면 퀴즈 한번 갈까요?
그래. 야, 갑자기 넘어가네. 어? 정신 건강을 한번 챙겨볼까?
그렇지. 치매 예방 프로젝트 퀴즈.
출패적 퀴즈!
자, 그럼 퀴즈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가보자. 내가 요 다리를 살 들어 올리면 내려야지.
내려야지.
맞아, 내려야지.
바로 내려야지.
내려야지.
어?
아니, 내같이 잘 빠진 사람 보고 뭐가 잘 빠졌다 그러노?
까불고 자빠졌다.
아니, 미인 대회에서 1, 2, 3등을 미스 코리아.
각선미.
정답. 그래, 기분이 좋으네, 네가.
닭이 막 운다요, 주변에.
다음. 내가 매일같이 가는데 그걸 와가노?
비뇨기과 김용현이 가끔 성 정체성이 헷갈려서
야, 임마, 그 얘기를 왜 해?
간다며 치료받으러.
그걸 우리끼리 사적인 얘기잖아. 그 비뇨기과 얘기를 왜 하냐고. 정신 나간 사람처럼. 그 얘기하면 안 돼요.
치과보다는 재밌잖아.
아, 쓸데없는 소리 좀 하지 마라.
그럼 다르게 문제를 내.
그래, 알았어. 자, 내가 계속 바꿔달라고 하는 거.
남편.
그렇지. 제발 좀 바꿔달라. 내가 남편 바꿔달라고 그래 그래 얘기하는데 한 번을 안 바꿔준다. 인천에는 커플을 이어주는 이어드림 사업도 있다고 그러던데.
그래, 저 이어드림. 그래, 막간을 이용해서 이어드림 얘기 잘했다. 자료 한번 나가볼까?
야, 나이스. 적절한 타이밍에 홍보 잘했다.
그래, 이어드림 봤으니까 이어가.
오케이. 그러면 싱크대를 맞춰야 되는데.
정답은 싱크대.
아니, 그래 맞추면 안 돼.
알잖아. 네가 방금 말했잖아.
아니, 그래도 그래 맞추면 안 된다고.
그럼 어떻게 맞춰야 되는데?
이게 재밌게 해서 재밌게 딱 맞춰야지.
야, 그 재밌게란 말이 상당히 부담스러운데.
아니, 우리한테는 이 스토리를 재밌게 맺어야 되는 의무가 있다.
맺어드림!
그렇지. 오늘 주제가 맺어드림인데 재밌게 맺어가지고 이어나가자.
맺어드림과 이어드림.
그렇지.
오늘 할당량을 다 했네.
인천시에 아주 좋은 정책이 많아요.
그렇지. 잘 맺어서 한번 이어가자고.
그래. 그러면 싱크대를 맞춰야 돼.
싱크대.
아니, 그래 하면 안 된다고, 임마.
알잖아.
아, 몇 번 얘기하노? 이 이어드림, 맺어드림 다 스토리 잘 해가지고 이래 와놓고 또 갑자기 싱크대 이래 쳐줄게 뭐냐고.
죽게다니.
그렇게 맞추면 안 된다고 내가 몇 번 얘기하잖아.
선배한테 죽게다니.
아니야, 임마. 가만있어.
어?
가만있어, 임마. 자, 그런 소리 하지 마.
어머니, 내가 너보다
사적인 얘기 안 하기로 했잖아. 비뇨기과 갑자기 얘기해가지고.
알았어. 자, 그래. 재밌게 한번 맺어서 이어가자.
오케이. 술 먹으면 오줌 싸는데.
싱크대.
정답!
야, 내가 세면대 하려다가 참았다. 그래도 싱크대가 조금 더 재밌지?
큰 차이 없어요. 그런데 인천시에서 진행하는 맺어드림으로 결혼을 하잖아? 금전적으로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지. 맺어드림으로 지원받고 길러드림으로 이어가서 지원받자.
예!